우리가 보고 있는 교회가 무슨 교회이지요? 사데 교회입니다. 사데 교회의 평가는 지난주에 보았지요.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잠시 기억을 더듬어 볼까요? 이 말은 두 가지 평가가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사데 교회가 이전에는 열심도 헌신도 많았었지만 이제는 더 이상의 열심도 헌신도 남아있지 않아서 이제는 생명이 존재하지 않아서 죽은 것과 다름없는 이름만 교회일 뿐 교회라고 할 수 없는 그런 곳이 되었다는 뜻이었습니다. 지금은 이제는 무엇을 해보기도 전에 안 된다, 못한다 이런 말만을 반복하면서 무사 안일에 빠져버린 그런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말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무엇이었습니까? 행위는 많고 시끌벅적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행위를 찾아볼 수는 없는 그런 곳이라 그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다 했습니다. 사람들의 눈으로 보기에는 겉모습은 화려하고 살아있는 것 같고 시끌벅적하지만 하나님 눈으로 볼 때는 제대로 된 행위가 하나도 없다는 말입니다. 본질에서 벗어나는 시끄러움만 있을 뿐이고 실상은 그 속이 텅 비어있는 그런 모습의 교회들이라 말했습니다. 열심이 있기는 하지만 본질을 향한 열심이 아니라 다른 목적을 향한 열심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이지요. 대개는 육신의 안전과 물질의 축복을 바라는 그런 열심으로 가득 찬 교회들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데교회가 살았다는 평가를 받았다는 것은 과거에는 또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활동들이 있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교회의 본질에서 벗어났다는 것이지요. 자신의 편안함, 즐거움만을 구하는 그런 교회로 되어갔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에는 무관심한 교회가 되어 가버렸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 말했습니다. 어쩌면 그 교회의 모습이 오늘날 교회의 모습들에 참 많이 보여지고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런 모습으로 빠져있는 살아가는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일, 아니 죽은 교회에서 이제 그 죽은 교회가 살 수 있는 길은 무엇이냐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 2절을 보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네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축약해서 말하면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일깨워 굳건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일깨우다 라는 말이 있지요. 이 말은 원래 원어로는 일으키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말에서 일깨우다 이런 말은 가르치거나 일러주어서 알게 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깨운다는 것은 깜빡 잊었거나 아니면 알지 못하고 있는 그 사실을 가르쳐주고 알게 하라는 것이지요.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지금 사데교회는 무기력하고 무감각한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다가올 위기에 대비하지 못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지금의 그 상태를 명확하게 알게 해주라는 말입니다. 이런 상태에 빠지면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너무 무기력해서 그 무기력에 빠진 나머지 나에게 남아있는 것이 있기는 하지만 그것이 무엇인지도 모를 뿐 아니라 안다 해도 나에게 남아있는 그것들을 너무나 하찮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지요. 대개의 사람들이 좋지 않은 선택을 할 때 더 이상 나에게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는 생각을 하고 좋지 않은 선택을 합니다. 그러나 돌아보면 그에게도 귀중한 것들, 가치 있는 것들이 아직도 남아있지요. 하지만 그것들을 보지도 못하고 그것들에 대한 가치를 제대로 평가하지 못한 채 그것들을 무시했기 때문에 그는 이 세상을 떠나는 그런 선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안에 남아있던 것마저도 그냥 놔둬버리면 죽어가고 없어져 버릴 것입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것, 그것이 이제 죽게 된 것을 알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가치 있는 것이 남아있지만 그것을 가만히 놔두면 그것마저도 죽어버릴 것이기에 그 사실을 깨닫게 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4장 35절 이하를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고 이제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가시려고 하는 상황이 나옵니다. 37절과 38절을 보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자, 예수님과 함께 갔는데 제자들은 지금 바다에서 큰 광풍이라는 거센 시련을 맞이했습니다. 그렇게 세상은 온통 파도로 뒤덮여 있어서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지금 죽게 되었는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라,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속이 터지겠지요. 그래서 말합니다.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않습니까? 왜 돌보지 않고 주무시고 계십니까? 그러면서 주님을 깨우며 소리쳤다는 그런 상황이 나와 있지요. 언뜻 봐서는 참 이해가 되지 않는 구문입니다. 제자들이 죽을 것 같은데 예수님이 어떻게 베개까지 베고 주무실 수 있는가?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주무신다는 표현이 어떤 표현이겠습니까? 혹시 이 위험한 시기에 예수님을 잠들게 한 것은 나 자신이 아닐런지, 우리들 자신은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더 이상 주님의 가르침도 따르지 않고 명령도 따르지 않아서 주님의 가르침과 교훈을 아무런 쓸모도 없는 것들로 만들어버린 우리 때문에 주님은 옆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잠든 것과 다름없는 아무 쓸모없는 그런 존재로 만들어버린 것이 바로 우리가 아닌지, 무슨 일이 생길 때마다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만 하려고 해서 더 이상 주님은 있으나 없으나 같은 존재로 만들어버린, 잠드신 분과 같이 만들어버린 것이 혹여 나는 아니냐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깨우다라는 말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일깨워라는 말과 같은 어근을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일깨워라는 말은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깨우라는 것이지요. 깨워서 일으켜 세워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만약 우리가 제자들과 같은 상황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무조건 주님을 깨워야 합니다. 그 폭풍우 속에서 내가 뭘 해보려고 내 힘으로 이겨보려고 해봤자 아무 쓸모가 없다는 것이지요. 그러기 전에 주님을 깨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주님의 말씀들을 붙들고 주님의 삶의 모습들을 기억하고 일깨워서 다시 내 안에, 내 삶에 일으켜 세워야 한다는 말입니다. 성경은 모든 시대마다 거센 파도와 폭풍이 몰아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또한 그 거센 파도와 폭풍 속에서도 살아남은 자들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데교회에서도 4절에 보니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그 사람들을 성경은 남은 자들이라 말합니다. 엘리야 기억나시지요? 엘리야가 아세라 선지자들, 바알의 선지자들과 갈멜산에서 대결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승리에도 불구하고 그는 도망을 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7,000명의 그 남은 자들이 있다, 그 말씀을 하시지요. 그것들이 계속해서 이어져 내려옵니다. 시대마다, 역사마다, 상황마다 세상의 거센 폭풍을 이겨냈던 그 사람들이 다수는 아니지만 남은 자로 있다는 것이지요. 줄기와 가지는 물론 잎들이 모두 잘라지고 날아가서 다 죽은 것 같지만 그 뿌리는 남아있는 그루터기와 같이 남은 자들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역사는 그 그루터기와 같은 남은 자들에 의해서 지켜지고 발전되어 왔음을 기억하라 말합니다. 세상의 다수가 무릎을 꿇고 그들을 경배한다 할지라도 거기에 무릎 꿇지 아니한, 흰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그 남은 자들이 있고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게 그 남은 것들을 일깨워서 깨워서 바르게 세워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 안에 남아있는 것들을 일깨우지 않고 그대로 내버려 둔다면 그것들은 만나가 그랬듯이 썩어져 버리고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만나는 시간이 지나면 그냥 저절로 없어지고 사라지고 썩은 냄새가 나는 그런 것 아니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그 만나를 거두어서 우리 안에 양식으로 삼는다면 그것은 우리의 생명의 양식이 되고 우리에게 힘이 되고 다시 생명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되는 것이지요. 들판에 널려있는 그 만나를 우리가 줍지 않는다면, 거두지 않는다면 그 만나는 그냥 사라져버릴 운명이었습니다. 우리 안에 남아있는 것들도 마찬가지지요. 그것들을 우리가 잘 거두어서 깨워서 일으켜 세우면 그것들이 바로 생명의 양식이 되고 그것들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의 불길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일깨우는 것은 일으켜 세운 것들 세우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그것들을 견고하고 굳건하게 하는 것입니다. 일으켜 세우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지요. 로마서 16장 25절과 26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복음에 대한 장황한 설명이 있습니다. 어떤 복음이냐는 것이지요. 우리에게 오게 된 이 복음, 그렇게 우스운 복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역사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하나님의 계시가 있고 예정이 있고 그 모든 것을 이루고 나서 이 복음이 나에게 왔기에 이 복음이 우리를 능히 견고하게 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그냥 쉽게 우리 손에 들어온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피가 흘렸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인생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고 하나님의 눈물이 담겨져 있는 그 복음이 우리에게 온 것은 우리를 견고하게 하시려고 그렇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오게 된 것은 성령의 뜻대로 이루어진 것이지만 그 말씀을 견고하게 굳건하게 반석 위에 세우는 것은 저절로 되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전도를 하면서 참 의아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는 이게 저 사람에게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 과연 저 사람에게 능력이 되어서 나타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들이 들지요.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그 복음을 전하는 것까지입니다. 그 다음은 그 받은 사람의 문제이고 그 사람의 영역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지요. 복음을 다 들어서 받았지만 이 복음을 견고하고 굳건하게 반석 위에 세우는 것은 누구의 일이냐면 바로 나의 일인 것입니다. 말씀을 받았지만 그 말씀을 깨닫고자 하는 노력도 하지 않고 그리고 말씀대로 살고자 하지도 않는다면 그 말씀은 이미 내 안에서 죽은 말씀이 되었을 것입니다. 내 안에서 죽은 말씀이 되었다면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되는 것이지요. 10개를 받았건 100개를 받았건 간에 많이 잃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 안에는 아직도 남아있는 것들이 있다는 것이지요. 나를 들여다보고 내 마음의 중심을 향해서 기도하고 향심할 때에 내 안에 뭐가 남아있는지를 볼 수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것을 가지고 일깨워서 굳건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가 남았건 두 개가 남았건 그 남은 것들을 다시 깨워서 새롭게 변화시켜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일깨우다는 말은 깨워서 바로 세운다라는 말과 함께 그 세워진 것들을 굳건하고 견고하게 해야 한다는 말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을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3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르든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여기서는 일깨우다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습니까? 앞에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라. 이것을 일깨우다와 같은 뜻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본 것처럼 말씀이 복음이 되어서 우리에게 어떻게 오게 되었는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 귀한 말씀이 우리에게 올 때 참으로 많은 역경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받았고 어떻게 들었냐는 것입니다. 그 귀한 것, 이 세상에 없던 그 귀한 것들을 우리가 받았다면, 어렵게 어렵게 우리가 받았다면 우리는 그것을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하는 것처럼 새롭게 해서 우리 안에 잘 담아놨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받았습니까? 어떻게 들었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냥 낡은 부대에 귀한 보물을 이전에 있던 것들과 함께 집어넣고 섞어버려서 그 귀한 것들이 진가를 발휘하지 못하도록 만들어 놨다는 것입니다. 집이 깨끗하면 참 좋지요. 가장 좋은 점 중에 하나는 무언가를 잘 찾을 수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집이 더럽고 막 섞여져 있으면 무언가를 찾으려 하나 찾을 수가 없게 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안에 아무리 귀한 것이 있어도 찾지 못한다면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이지요. 어쩌면 우리는 이 귀한 말씀을 받아놓고 그냥 어느 구석에 처박아 놔버렸는지도 모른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너희는 그 말씀을 어떻게 받았고 어떻게 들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귀한 말씀을 받았으면 잘 가꾸고 보존해서 아주 빛나게 만들어야 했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굳건하게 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디로 흘러가 버렸는지도 모르겠고 누가 와서 가져가 버렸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귀한 새 포도주가 있다면 새 부대에 담지요. 다른 것들과 섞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이 말씀을 받았으면 이 말씀대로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새 말씀을 받아들였지만 우리의 삶은 이전과 별로 변한 게 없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새 포도주가 낡은 부대에서 낡은 것들과 섞여가지고 더 이상 새 것이 아닌 것들이 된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께서 어렵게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그렇게 방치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나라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온 지가 거의 200여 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복음은, 주님의 생명은 이 세상에 들어올 때만큼 번성하고 있고 흥왕하고 있는지, 이 땅의 모습은 새로워지고 있는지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은 변하지 않고 오히려 더 낡아지고 부패하고 있는 모습은 아닌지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말했지만 말씀은 그 말씀을 구하는 사람, 찾는 사람에게만 굳건하게 됩니다. 말씀의 문을 두드리는 사람에게만 열리게 되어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성경은 진주를 돼지에게 던져주지 말라고 합니다. 그 가치를 모르고 그것을 잘 보존할 수 없는 사람에게는 정말 귀중한 것이 아무런 쓸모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7절은 우리가 잘 아는 구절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세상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구할 것인지, 무엇을 찾을 것인지, 어떤 문을 두드릴 것인지가 참 중요합니다. 여기에서는 말씀을 구하고 말씀을 찾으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말씀의 문을 열으라는 것입니다. 두드리라는 것입니다. 내가 두드리지 않으면 결코 열리지 않는 것이 말씀의 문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구하되 대충 구하면 되겠습니까? 아니요. 성경은 온 마음으로 구하고 찾으라 말합니다. 예레미야 29장 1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그냥 어설프게 하는 척만 한다고 구할 수 있고 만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온 마음으로, 이전 성경에서는 전심으로 나를 구하면 이렇게 말했지요. 나의 모든 것을 걸고 말씀을 찾고 주님을 찾아야 그때야 비로소 만날 수 있다 말하고 있습니다. 무언가는 가치 있는 것을 얻으려면 나의 것을 걸어야 합니다. 내 것을 걸지 않고 나는 조금의 손해도 보지 않으려고 하면서 유익한 것, 가치 있는 것을 얻을 수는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종합해보면 무슨 뜻입니까? 사데교회에 전해진 그 말씀을 견고하기 위해서는 이전까지 말씀을 받아들였던 자세, 이전까지 말씀을 들었던 그런 자세와는 완전히 다른 방법으로 그 방법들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그냥 어설프게 하는 그런 방법이 아니라 온 마음을 다해서 충성을 다하는 그런 자세로 바뀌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우리의 삶을 바꾸지 못했던 그 방법들은 이제 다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방법에서 돌이켜서 말씀을 자기화하고 삶에서 그 말씀들을 이루고 구현시켜야 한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게 할 때만 말씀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설프게 그냥 해놓고 대충 해놓고 왜 능력이 나타나지 않지? 이렇게 말할 것이 아니라 나의 온 마음을 다해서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이루려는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욥기 42장 5절에서 욥은 이렇게 말하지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웠나이다. 듣기만 하는 거? 그렇다더라. 명확한 확신도 없고 확실한 증거도 없는 그런 신앙 믿음에서 이제는 내 눈으로 확실하게 보고 확신하는 그런 믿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욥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들의 신앙도 믿음도 이제는 귀로만 듣기만 하는 신앙에서 눈으로 보는 신앙으로 내 앞에서 펼쳐지는 그런 신앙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외적인 분주함은 우리에게서 말씀과 기도를 빼앗아갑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중요하지 않은 것이라 생각하게 만듭니다. 너무 바빠서 시간이 없어서 말씀과 기도로 향하기보다는 내 앞에 처리할 일들을 향하게 만들기가 일수입니다. 그러다 보니 말씀과 기도의 영역은 내 삶에서 점점 작아지지요. 그러면 능력도 점점 더 나타나지 않게 됩니다. 내가 열심히 기도하고 헌신했을 때 보여졌던 하나님의 말씀의 깨달음, 주의 은혜가 점점 내 삶 속에서 사라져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설적으로 외적인 사역이 점점 더 확장되어 갈수록 내적인 영성 또한 깊어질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교회만이 생명이 사라지지 않고 살 수 있는 교회, 살아있는 교회가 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내적인 영성이 견고하게 뒷받침해주지 않는다면 아무리 외적인 사역이 번성한다 할지라도 결국 번아웃이 찾아오고 황폐함만이 휘몰아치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래 다닌 사람일수록 오히려 마음의 쓸쓸함이 더 많은 경우도 있습니다. 활발히 사역하고 움직이는 사람들, 오히려 분주함 때문에 더 황폐함이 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생명은 어떻겠습니까? 점점 점점 희미해져서 생명책에서 지워질 수밖에 없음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사데교회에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고 찾아오셨습니다. 생명을 잃어감으로써 생명책에서 그들의 이름이 점점 지워지고 있는 그 사데교회의 교인들을 향해서 우리 안에 남아있는 그 말씀을 가지고 깨어나서 견고하게 일어서라 말씀하고 계시지요.
그를 위해서는 이전의 방법과는 완전히 다른 방법으로 말씀을 지키고 그 생명을 우리 삶에서 피우라고 하시고 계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간다면 비록 지금은 점점 죽어가고 있지만 다시 생기가 불어넣어져서 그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환상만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살아나는 그 역사를 통해서 우리들을 시인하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5절에 이기는 자는 바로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천사들 앞에서 너희를 시인하겠다. 내가 너희를 보증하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도 보증하기가 참 쉽지 않지요. 요즘 같으면 그 사랑을 보증한다는 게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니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보증해 주시겠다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보증인이 되신다면 이보다 더 든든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우리를 향해서 거센 폭풍으로 다가오는 세상을 향해서 더 이상 쪼그라들 필요도 없고 움츠려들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의 보증인이 되신다면 세상을 향해서 가슴을 활짝 펴고 자신 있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죽은 것처럼 남아있는 그것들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말씀과 기도로 그것들을 일깨우고 굳건하게 함으로써 영원한 생명을 얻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의 영원한 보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